망고가 열리지 않았지만은 망고나무입니다. 망고. 이야, 수목원 아니면은 이런 열대 식물을 볼 수 없는 그런, 어, 환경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예, 망고가 아, 열려가지고 다 땄겠지요. 이 망고 나무입니다. 망고. 아, 여러분 망고나무 보셨나요? 필리핀에 가서 망고를 맛있게 먹고 태국에 가서 망고를 맛있게 먹었는데, 아, 대구에서 식물원에서 망고 나무를 볼 수 있네요.